안녕하세요. 월가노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부자 거래 편으로 최근 배당컷으로 인해 많이들 매도하고 계시는 혹은 매수에 주춤하고 계시는 AT&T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최근에 개미 투자자들이 배당컷으로 인한 매도를 하면서 엄청 가격이 내려간 사이 AT&T CEO가 회사의 주식을 줍줍했다고 합니다. 이 CEO는 얼마나 많은 주식을 얼마의 평단가에 매수를 했는지, 왜 추가 매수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 AT&T 주식이 내려갔는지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AT&T는 144년 된 회사로 나스닥 상장은 1983년도에 했습니다. 25년 넘게 꾸준히 배당을 주고 늘려왔던 배당 귀족의 회사로서 현재 228만 명의 직원이 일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신, 미디어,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버라이존과 티모빌과 더불어 미국 최대 통신사 중 하나입니다. 가지고 있는 사업 모델 중 하나인 워너 미디어라는 부분은 주로 TV 프로그램 및 장편 영화를 제작, 배포 및 라이선스를 통한 수입을 창출하고 있는데요. 저번 주 5월 17일 월요일에 AT&T가 가지고 있던 워너 미디어 자산을 분사 spinning off하고 디스커버리라는 회사와 결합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보여드리는 것 같이 굵직굵직한 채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잘하면 2023년도에 새로운 회사의 탄생이 있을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 후 주가가 하락했는데요. 대부분의 설명은 배당금을 위해 AT&T를 가지고 있던 개미들의 손털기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회사가 연 배당금을 15 billion에서 8 billion으로 삭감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현재 7% 정도이던 배당금을 4.6%까지 내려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디스커버리와의 결합은 AT&T가 원래 core 비즈니스 모델인 커뮤니케이션에 더 집중하려는 전략적 행보라고 보고 있습니다. CEO인 존 스탠키는 미국 최대 주식 신문지인 배런스에게 wasn't surprised by the stock's drop since it's a pretty significant change in the overall capital structure of the business. 라며 주가 하락이 크게 놀랄 것이 아니라며 어찌되었던 디스커버리와의 전략적 행보는 비즈니스 전체 자본 구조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transaction, 즉 거래의 형태를 살펴보면 AT&T의 주주들이 새로 합작해서 생겨날 새로운 회사의 지분 71%의 지분을 가지게 되며 디스커버리 주주들은 새로운 회사의 29% 정도의 지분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 투자자들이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은 여기 AT&T shareholders to receive 71% of common equity distributed via shares of stock. 즉 AT&T 주주들은 주식을 통해 배분된 보통주, 새로운 회사의 보통주 지분의 71%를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AT&T의 보통주 숫자와 새로 만들어지는 회사의 보통주 숫자가 같다고 할 때 내가 현재 AT&T 주식을 100개를 가지고 있다면 새로 만들어지는 회사의 주식을 71개를 공짜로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저도 주식을 하면서 이런 적은 사실 없었습니다. document 상으로만 이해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정말 괜찮은 deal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내부자가 얼마에 얼마나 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존 스탠키라는 AT&T CEO는 5월 19일에 34,614주를 개인 돈 1 million dollars 한화로 10억을 주고 샀다고 발표했습니다. 주당 28불 81전에 매수했다고 하네요. 오늘 5월 26일 시간으로 현재 29불 50전 언저리에 있습니다. 저번 주 월요일부터 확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추세입니다. 이 사람은 1985년도에 AT&T 입사를 했고요. 꾸준히 회사 안에서 커가며 CEO까지 온 인물입니다. 이번이 처음으로 open market에서, 즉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자기 돈으로 어떠한 회사의 도움 없이 AT&T 회사의 주식을 추가 매수했다는 점입니다. 현재 total 거진 50만 주를 가지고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AT&T 주주들은 주식을 통해 배분된 보통주 지분의 70%를 받는다는 가정입니다. 존 스탠키는 새로 만들어진 회사의 주식을 34만 9,970, 지금 가지고 있는 50만 개의 주식의 70% 정도 되는 숫자죠. 주를 공짜로 받게 됩니다. 두 번째 내부자는 파스칼 데스로체스라는 AT&T CFO, 최고 재무 책임자인데 2021년 4월 1일에 이 회사에 join한 인물입니다. 존 스탠키와 같이 이번이 처음으로 open market에서, 즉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자기 돈으로 어떠한 회사의 도움 없이 AT&T 회사의 주식을 샀고 평단 29불 52전에 5월 19일과 5월 20일에 두 번 19,976주를 58만 9,060불, 즉 한화로 5억을 주고 샀다고 하네요. 현재 19만 811주를 가지고 있고 AT&T 주주들은 주식을 통해 배분된 보통 지분의 70%를 받는다는 가정하에 파스칼은 새로 만들어진 회사의 주식을 13만 3,567, 즉 현재 가지고 있는 거에 70% 정도의 주를 공짜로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참 좋은 deal 같은데 투자하기 전에 고려해 보아야 할 두 가지는요. 첫째, 워너 미디어를 팔았기 때문에 전체적인 AT&T의 valuation, 즉 주식의 가격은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가가 29불 50전인데 가지고 있는 워너 미디어의 asset을 팔면 당연 AT&T 회사의 가치가 내려가게 되고 AT&T 주식값은 그것을 반영을 하겠죠. 둘째, 합병 시기가 2023년 정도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로운 회사가 생기고 거기에 따른 어떠한 benefit을 받으려면 최소 2년에서 3년은 hold 하셔야 될 듯 합니다. 그렇다면 내부자들 말고 AT&T를 커버하고 있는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뉴스가 저번 주 월요일에 나와서 애널리스트들의 평가가 그 부분을 업데이트를 했는지 잘 모르겠으나 일단 18개 은행들은 AT&T를 buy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미래 예상 가격은 31불 85전이고요. High는 36불, low는 24불에 예상하고 있습니다. 베런스의 기사에 따르면 AT&T의 spin-off 후 주당 평가액은 24불로 예상하고 있고요. management는 디스커버리와 워너미디어가 2023년에 약 14 billion 달러의 EBITDA를 발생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EBITDA는 Earnings Before Interest, Taxes, Depreciation and Amortization의 앞자리만 딴 약자인데 한국어로는 이자 비용과 세금을 공제하기 전의 수익이라고 합니다. 경쟁 업체로는 월트 디즈니가 있는데 현재 2023년에 EBITDA의 17배의 가격에 trade 되고 있고 바이아컴 CBS는 9배 가격에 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디스커버리와 워너미디어의 multiple이 17배와 9배의 중간 정도 간다고 했을 때 약 13배가 정도 되겠네요. 그럼 새로운 회사의 주식은 AT&T 주식의 현 valuation을 기준으로 해서 약 12불 54전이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스트리밍 산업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구독자 수, subscriber 수인데요. 워너미디어의 HBO Max는 64 million subscriber가 있고요. 디스커버리는 15 million의 구독자 수가 있습니다. 둘 합쳐서 총 89 million 구독자 수가 되겠네요. 참고로 넷플릭스는 203 million의 구독수를 갖고 있고 디즈니 플러스는 95 million의 구독자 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AT&T 주식을 배당컷의 이유 하나만으로 매도하시거나 정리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저도 배당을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많이 아쉬운 부분인데요. 하지만 앞으로 재정 상태도 좋아지고 있고 핵심 산업을 전략적으로 다시 재개할 수 있는 좋은 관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투자 되세요.